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코스피 일봉 차트인데요. 코스피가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반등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추세가 보면 오늘 반등하다가 또 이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에 자, 얻어맞고 내려온 모습이죠. 네. 자, 오늘 이렇게 반등을 하긴 했지만 외국인은 또 팔았습니다. 보시면 외국인은 오늘도 이천육백이십삼억을 팔았어요. 지금 외국인이 지금 보면 몇 거래인가요? 칠 거래 연속으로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코스피가 추세가 좋아질 수가 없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외국인의 매도세가 진정되지 않는다면 코스피는 계속해서 추세가 약한 모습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바-, 그리고 다음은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코스닥은 좀 코스피랑 좀 다른 모습이죠. 예, 코스피는 아까 처음에 이 보시면 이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내려왔는데, 코스닥은 이 오늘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지지를 하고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육십 일 이동 평균선까지 올라와 있죠. 그러면 코스닥, 코스피 대비해서 지금 코스닥이 훨씬 강하다는 것을 알 수도 있고요. 그거는 수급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피는 지금 외국인들이 하염없이 계속 팔고 있죠. 이렇게. 근데 코스닥은 보시면 샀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코스닥이 훨씬 더 강합니다. 뭐 기관은 뭐 계속 팔고 있으니까 네, 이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지금 중소형주 코스닥 쪽이 자, 이 대형주 코스피보다 훨씬 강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아직도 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요. 가장 큰 게 뭐예요? 이거잖아요. 이거 테이퍼링.
연준은 지금 올해 십일월 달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것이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대다수의 연준 위원들이 예, 십일월 테이퍼링을 거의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구월 달에, 구월 달 다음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확정을 할 것이다. 이렇다 보니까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그냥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 시장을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이슈는 당분간 다 진행이 될 거고, 지수가 예, 강하게 좀 반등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종목 장세라고 보면 되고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지수 관련 대형주들은 예, 당분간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이 이렇게 테이퍼링을 이제 예상보다 좀 빠르게 하냐 보면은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 분기도 그 경제 성장률이 한 육 퍼센트대, 이 분기도 육 퍼센트대. 자, 미국이 엄청나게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지금 그 경제 성장률이 거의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몇 배가 큰 미국이 지금 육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테이퍼링을 하는 거예요. 너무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고 고용도 안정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테이퍼링을 하는 거고, 지금 테이퍼링을 할, 할 예정이다 보니까 지금 글로벌 자금들이 미국으로, 네, 미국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신흥국에서 자금을 빠져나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 증시가 약세를 보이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뭐 당분간 조금 계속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보통 과거에도 보면 테이퍼링을, 테이퍼링을 먼저 합니다. 자산 매입 축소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끝나면 금리 인상을 하거든요. 자, 이 금리 인상이 지금 테이퍼링이 지금 뭐 말 나오는 게 내년 중반, 내년 뭐 유월 전후에서 테이퍼링 끝내겠다. 보통 한 일 년 정도 걸렸었는데, 이렇게 되면 다시 당연히 금리 인상 좀 더 빨라지겠다. 이러한 지금 변동성이 작용을 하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이렇습니다. 네, 크게 시장을 이게 크게 좀 보시고요. 그러면 과거에 테이퍼링이 일어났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지 그걸 볼게요. 이천십사 년도에 미국의 테이퍼링이 그때 시작을 합니다. 이때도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죠. 네, 왜? 신흥국에 들어갔던 자금들이 이제 미국 등 선진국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흥국에서 돈이 빠져나갔죠. 그래서 지금 투자자금 유출에 따라서 발작을 경험을 했죠. 지금도 그런 상황이죠. 네, 지금도 그런 상황이다.
지금 보면 앞으로도 지금 미국의 통화 긴축 이 이슈, 테이퍼링 이슈가 지금 계속해서 달러화 강세를 예, 견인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조금 높고요. 예, 달러화 강세는 당분간 계속 지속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이렇게 미국이, 미국이 지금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이유도 보면은 지금 미국에 가보면 바이드노믹스로 해서 미국 경제가 호황이다. 호황이죠. 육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을 하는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은 경제 성장률을 하고 있는데, 네, 당연히 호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중장기적으로 달러화 강세가 지속될 수 있다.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약세가 되겠죠. 원화가 약세가 되면 수출하는 기업들은 좋거든요. 예, 좋은데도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 좋은 겁니다. 이런 상황을 인지를 하시고, 예, 중장기로 좀 흐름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오늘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 코스피는 뭐 별반 올라가는 게 거의 없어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반등을 했고, 카카오도 좀 반등을 했고, 나머지는 수급이 거의 들어온 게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코스피는 약했고, 반면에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빨간 종목들이 많죠. 보시면 자, 이차전지 쪽 에코프로비엠이 삼 퍼센트대 강세. 예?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엘비는 뭐 바짝 이슈 때문에 좀 강세를 보였고, 그럼 이 엘엔에프 이차전지 쪽이 또 사 퍼센트 강세. 보시면 이차전지들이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거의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케이머티리얼도 반도체 쪽인데 이차전지 소재 쪽도 한다 그러죠. 그래서 보면은 시가총액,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지금 제약바이오가 좀 밀리고 있어요. 알테오젠도 좀 밀리고 있고, 휴젠도 밀리고 있고, 씨젠도 계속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근데 그거, 그 자리를 누가 잡, 잡고 있냐? 자, 이차전지죠. 에코프로비엠, 에스케이머티리얼, 에이치엘비, 아니 에이치엘비 아니죠? 엘엔에프. 자, 이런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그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네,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고 있고 어떤 종목들이 계속해서 시가총액이 높아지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환율은 오늘 좀 약세를 보였죠. 외국인들이 아마 그 매도세가 좀 줄어들면서 환율이 오늘 원달러 환율이 좀 하락을 했는데, 이게 여기에서 이제 환율이 추세가 꺾여서 내려갈지 아니면은 조금 더 조정 이후에 또 다시 상승할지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지금 이 달러, 이 달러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환율이 지속적으로, 예, 원달러 환율이 하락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환율이 오늘은 좀 약세를 보이지만 단기 약세로 보이고, 이게 당분간 옆으로 횡보를 할 수도 있고, 횡보한 이후에 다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달러가 지금 강세다 보니까 우리나라 원화가 약세가 되는 거죠. 시장의 큰 흐름이 이렇고요. 네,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되고, 그 보통 과거에도 보면 이 미국의 테이퍼링이 시작되는 시점이 있잖아요. 이때도 보면 테이퍼링이 시작되고 나서는 그 몇몇 소수의 종목들만 좀 상승을 했습니다. 주도주로. 그게 뭐였냐? 이 성장주들이었어요. 성장주. 이 성장주들이, 성장주들이 지금 보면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종목들이었죠. 지금도, 지금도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종목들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추세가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로, 이런 종목들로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과거에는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상승을 했죠. 유동성의 힘으로 인해서. 근데 시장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미국에서 테이퍼링도 한다 그러고 이제 유동성이 축소가 됐죠. 이 축소된 유동성에서 그래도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예. 움직이는데 그 이제 유동성이 이제 축소되면서 그 자금들이 어디로 갈 거냐? 세상을 바꾸는 거. 얘네들이, 얘네들이 고성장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돈이 계속 몰릴 수밖에 없다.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예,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조금 투자를, 포트를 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종목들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동국제강, 제가 이 종목 조심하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보세요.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죠. 추세가 꺾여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주, 현대미포조선도 마찬가지죠. 내려가고 있어. 그리고 건설주 반짝하더니 또 내려가고 있죠. 건설주, 현대건설. 그 다음에 정유주, 예, 뭐 국제유가가 상승을 하면서 정유도 많이 올랐는데 얘도 보세요. 최근에 계속 꺾이고 있죠. 그 다음에 화학주, 석유화학주.
로켓케미칼 꺾여 내려가고 있죠. 그 다음에 증권주. 증권주도 지금 거래가 사상 계속해서 급감하다 보니까 꺾여 내려가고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 반도체는 최근에 디램 가격 하락 이슈가 있고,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매도를 하면서, 예, 디램 이슈도 있지만 지금 테이퍼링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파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이렇게 추세가 지금 꺾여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도 지금 추세가 조금 약하죠. 보면 자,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산업들, 네, 추세가 좀 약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에이치엠엠, 뭐 해운주죠. 얘는 뭐 오늘 좀 반등을 하긴 했지만 얘도 지금 추세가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업종이 추세가 좀 약합니다. 지금. 그래서 종목을 조금 압축을 해야 되는데, 예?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종목을 어디다가 압축을 해야 될지. 보면 이차전지 천보, 얘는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종목과 좀 다르죠. 주가가 여기 위에서 놀고 있어요. 위에서. 네. 신고가 부분에서 돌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에스케이씨, 이차전지 동박이죠. 얘도 보면 별로 빠진 것도 없어요. 오늘도 강하게 반등을 했죠. 그리고 코스막 이차전지 쪽이죠. 오늘 또 오늘 얘는 오늘, 오늘도 또 신고가를 냈네요. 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양극재. 얘도 보면 주가가 지금 위에서 놀고 있죠. 그리고 엘엔에프, 이차전지 양극재. 얘도 신고가 위에 잠깐 눌리고, 얘도 지금 주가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오늘 강의 반등 또 주가가 좀 위에 있어요. 보면 이 이차전지 종목들 있잖아요. 보면 좀 다르죠. 추세가 엄청 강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지금 과거에 이 백 년 이상의 내연기관차가 주력이었죠. 근데 지금 자동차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게 뭘로 바뀌고 있어요, 지금? 전기차. 바뀌고 있죠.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고 지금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분야에서. 그 혁명에 일어나면서 지금 이, 이 배터리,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예, 엄청나게 고성장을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자금들이, 자금들이 다 이차전지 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쪽, 제가 봤을 때는 이차전지 종목 쪽으로 지금 종목을 압축해 가지고 들고 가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이차전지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셨다고 하시면 단타하지 마시고, 단타하지 마시고 지금 전기차의 성장이, 성장이 꺾일 때까지 그냥 계속 보유하는 겁니다. 꺾일 때까지.
물론 종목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그 말씀드린 이유는 당분간 매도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차전지 종목들을 매수하셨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